주말 아침 송원재TV 시작하겠습니다. 어젯밤에 대선 후보 사자토론회에서 심상정 후보가 이재명 후보에게 그 부인인 김혜경 씨의 횡령, 법인카드 횡령 이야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업무 추진비를 횡령한 것이고 그 공무원을 그렇게 활용한 것, 그 공무원에 대한 인사가 이재명 지사가 당시에 했고 업무 추진비를 쓴 것이니까 이재명 지사가 문제가 있는 것이다. 김혜경 리스크, 배우자 리스크가 아니고 이재명 리스크다. 특히 경기도지사로 있을 시절에는 자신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선거에 뜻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자기 관리를 했느냐라고 질문을 했는데, 이재명 후보가 별다른 해명도 하지 않고 그냥 모든 것이 자기 잘못이다, 자기 불찰이다 이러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김혜경 씨의 이 업무 추진비 횡령을 보면서 알고 싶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십 인분이 넘는 그 많은 샌드위치, 그 많은 초밥을 누가 다 먹었을까? 그 다음 도지사 공관이 있고 개인집이 있었는데 공관과 개인집을 어떻게 활용을 한 것일까? 관용차는 왜 거의 일 년 내도록 개인적으로 김혜경 씨가 갖다 주차를 해놓고 그렇게 사용을 했을까? 그 오 급 공무원과 칠 급 공무원은 왜 그렇게 운용이 됐을까? 왜 그런 관계였을까? 이렇게 궁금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도 그렇고 김혜경 씨도 그렇고 뭐 사과도 하고 해명도 하는데 정확하게 속 시원하게 설명을 해주지를 않습니다. 경기도에서도 설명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송원재TV 제가 계속 부탁을 드립니다. 송원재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격려가 된다는 말씀 거듭해서 드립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총무과에 소속되어 있는 그 비서실 근무를 해본 공무원들은 모두가 추정을 하는 대목입니다. 김혜경 씨, 이재명 부부가 왜 저렇게 했을까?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라는 겁니다. 그 많은 샌드위치, 그 많은 초밥은 누가 다 먹었을까? 그 집에 기생충이 살고 있느냐? 그 영화 기생충 있지 않습니까? 누가 다른 사람들이 살고 있느냐라는 부분요. 김혜경 씨나 이재명 부부는 하도 상식을 뛰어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말 이 사람들이 자기 입으로 이야기하기 전에는 확실하게 내용을 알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왜 저랬을까라고 하는 추론. 그러니까 어제 그 사자 토론회를 보시면 느꼈겠지만 이게 정치인도 필요하지만 어 꼭 정치부 기자도 꼭 필요하다, 기자도 꼭 필요하다 이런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기자는 뭘 물어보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청자를 대신해서 묻는 사람이죠, 기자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치인들은 내가 이런 것을 물으면, 이걸 공격을 하면 저 사람은 또 나에 대해서 공격을 할 것이다. 또 어제 토론회 같은 경우에는 심판이 국민이지 않습니까? 유권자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토론회를 보고 난 뒤에 이재명 후보의 토론회 자세, 태도가 문제가 있다라고 한 것은 그거 정말 오만한 겁니다. 다른 사람이 질문을 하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고 그 답변은 피하면서 그 질문한 사람에게 오히려 공격하고 비난하는 그런 태도는 굉장히 오만한 거죠. 유권자들이 보고 있는 겁니다. 심판은 유권자가 하는 겁니다. 유권자 앞에서 그런 자세를 보이는 것은 오만하다는 말씀이고요. 그건 그 문제고, 기자면은 어떤 경우에도 질문해야 합니다. 대통령이든 살인자든 누구에게든 좀 상황에 안 맞는 질문이라 하더라도, 좀 뭐 생뚱맞은 질문이라고 하더라도, 또는 좀 무식한 질문이라 하더라도 기자는 계속 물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물어야 하는데 정치인은 여러 가지 계산을 해서 묻지를 못하죠. 근데 기자는 그런 상황에서도 물어야 한다. 기자가 물었다면 궁금한 것들이 드러날 텐데 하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김혜경 씨 그 사과 기자회견에서 보듯이 기자들이 물었는데도 뭐 답을 안 하면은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경찰, 검찰 수사가 필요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 어젯밤에 채널에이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 급 공무원 배소연 씨와 칠 급 공무원인 에이씨, 이 배 씨와 에이씨 사이에 주고받은 그 대화 내용을 가지고 어제 보도를 했는데, 에이씨가 배달을 해주고 난 다음에 배모 씨에게 묻는 겁니다. 맛은 어떠시대요? 괜찮대요? 하라고 물으니까 별말 없던데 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와, 그런데 저기 사모님 진짜 양 많으신 것 같아요. 드시는 거 보면 십 인분을 아드님도 드시나? 이렇게 물으니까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초밥을 쌓아두진 않을 것 아냐. 초밥 십 인분, 샌드위치 뭐 삼십 인분 이런 걸 도대체 그 가족이 이재명까지 포함을 해도 네 명인데 이걸 누가 다 먹느냐는 겁니다. 이게 하루만 지나도 상할 텐데 이 지금 두 사람이 대화를 하면서 이런 걸 궁금해하는 겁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걸 이 사람들도 궁금해했던 겁니다. 그 다음, 나는 개인적으로 기생충이 있다고 생각해. 자택 밑에 사는 기생충이 있든지 뭐가 있어. 십 인분씩 그렇게 먹는 걸 보면, 그렇게 없어지는 거 보면 그렇지 않니? 라고 묻습니다. 이건 지금 배모 씨가 물은 거죠. 도대체 십 인분, 삼십 인분 되는 저렇게 자주 배달되는 저 음식들을 가족은 다 해봐야 이재명 후보까지 포함해서 네 명인데 어떻게 저걸 다 먹느냐. 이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관심거리고, 며칠 전에 저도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도대체 누가 다 먹은 거냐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인데, 제가 이걸 궁금해하는 이유는 단지 호기심 때문이 아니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지금 이재명 부부가 업무 추진비를 횡령하는 이것이 굉장히 조직적이고 체계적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어제 심상정도 이야기를 했는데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입니다. 중요한 건 이재명이 대통령의 뜻이 있으면서 지난 사 년 동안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어떻게 이런 짓을 했느냐라는 겁니다. 자기 관리를. 이런 짓을 한 데는 절대로 이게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 이재명은? 그러니까 도지사와 도지사 부부에게 일어나는 공적인 업무는 경기도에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관용 차량도 공적인 일을 할 때는 관용 차량을 지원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적인 업무에는 공무원이 가서 의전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또 관저가 있지 않습니까? 관저에 손님들이 온다든지 관저에 뭐 관리 청소는 이 공무원들이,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관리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의 구분이 애매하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애매하기 때문에 공적으로 활용했다라는 걸로 하면은 얼마든지 들키지 않고 문제되지 않고 이렇게 예산을 횡령하고 이렇게 공무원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이재명 후보는 믿었던 겁니다. 어떻게 믿을 수 있었느냐? 모든 것을 공적인 업무를 사용했다, 공적인 용도로 사용했다라는 걸로 오 급 공무원 배모 씨가 완벽하게 다 해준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터졌을 때 이재명 부부가 첫 나온 반응이 개인적으로, 정말 개인적인 친분, 어제도 이재명 후보가 그런 답변을 했죠. 개인적으로 친해서 공무원으로 채용을 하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발생했다. 배모 씨, 오 급 배모 씨, 배소연이를 믿었던 겁니다. 성남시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었던 경험도 작용을 했을 겁니다. 배소연이가 이 음식이라든지 관용차라든지 모든 부분을 관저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위장을 잘 해줄 것이다. 들키지 않도록 해줄 것이다. 문제가 없도록 해줄 것이다 라고 믿었는데 칠 급 공무원이 모두 폭로를 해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부부는 자신들이 빠져나가기 위해서 또 배소연에 대해서 섭섭한 것도 있으니까 배소연에게 다 덮어 씌우는 겁니다. 배소연이 지금 계속해서 그동안 텔레그램 내용을 보면 칠 급 공무원 A씨에게 지사님 부부 앞에 나타나지 마라. 네가 잘 보이기 위해서 자꾸 나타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네 얼굴을 보이지 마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 음식물을 배달해 줄 때도 집 근처에 배달해 주면 이 배모 씨가 다시 김혜경 씨에게 다시 가져다 주는 이런 형식을 취합니다. 관저에서 다른 사람들과 먹는 것으로, 그래서 소요되는 경비인 걸로 위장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칠 급 공무원은 가까이에 못 오도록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오 급 배소연 씨가 실수한 부분이 있죠. 네. 관저가 있고 지금 개인 사저가 있습니다. 그럼 관저로 음식물도 받고 관저로 모든 것을 받아서 이 배소연 씨가 관저에서 들고 개인 집으로 날랐어야 합니다. 근데 일이 계속되다 보니까 해이해지는 거죠. 배소현 씨도 이제 불편하니까 개인 집으로, 그러니까 이재명의 개인 저택으로 바로 그 근처로 들여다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기 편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키면서 칠 급 공무원이 이상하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이 칠 급 공무원은 지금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니죠. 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배소현 씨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십 인분, 삼십 인분이 음식이 관저로 가야 하는 것인데 왜 개인 집에서 받느냐, 지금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는 공적인 업무로 썼다라고 위장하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그럼 십 인분 저 음식물은 도대체 어떻게 했을까? 김혜경 씨가 주변에 자기 뭐 친인척 아는 사람에게 나눠줬던지 아니면 버렸던지, 이 십 인분, 이십 인분씩 음식을 시켜야 이게 관저에서 공적인 업무로 먹은 것처럼 되지 않습니까? 지금 자치단체장은 모두 선거를 통해서 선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유권자 주민을 만난다라는 행사, 이 행사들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거든요. 또 공무원들 경기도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도지사의 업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선거를 해야 될 사람이니까. 그래서 지금 시스템이 이렇게 사용한 업무 추진비, 그 업무 추진비가 얼마 되지 않는다면은 사실 실국별로 이렇게 다섯 개 실국이 나눴는데 나눌 이유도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그 금액이 꽤 상당했을 것이고, 업무 추진비는 아시다시피 실국별로 그 공무원 숫자별로 이렇게 쫙 나눠서 사용하지 않습니까? 전 그 팀별로. 그 나눠져 있으니까 어느 한쪽이 너무 부담을 시킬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나누는 시스템으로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나누는 시스템으로 하고 음식물을 배달하고 관용차를 사적으로 쓰고 공무원을 몸종으로 쓰는 이 모든 것을 관저에서 공공의 일, 공적인 일을 하는 것으로 모두 위장을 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재명 부부가 지금 배소현 씨에게 꾸짖고 있는 것은, 실망하고 있는 것은 왜 이걸 엄밀하게 위장하지 못했느냐라는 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책임져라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책임은 이재명 후보가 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배소현 씨를 아예 개인적인 빚으로 채용할 의도로 공무원으로 채용한 것, 이재명의 인사권 남용입니다. 저 법 위반입니다. 그 다음 관용차를 사적으로 사용을 하고 업무 추진비를 이렇게 횡령한 것 모두 이재명 후보의 책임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법적 책임입니다. 그 다음 경기도의 간부 공무원들, 이걸 용인한 경기도의 간부 공무원들은 이 차적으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모든 것이 이재명의 책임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많은 초밥과 샌드위치는 누가 다 먹었을까? 많은 사람들, 이재명 후보가 많은 주민들을 만나서 공적인 업무를 하는 것처럼 위장하기 위해서 십 인분, 이십 인분씩 시켰다.
그 음식이 남는 것은 아마 버렸을 것이다. 아니면 주변 이웃들이나 친인척들에게 나눠졌을 것이다. 이재명 후보가 오 년 전에 경기도지사가 되면서부터 대권의 뜻이 있었으면서도 어떻게 해서 이렇게 법인카드를 깡하는, 이렇게 업무 추진비를 횡령하는 이런 짓을 할 수 있었을까? 그 대답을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봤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